26만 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셋째 주 동창회 소식입니다. 10월 16일 목요일 서울 강남구 역삼동에 위치한 삼정호텔에서 제34회 단문장학금 수여식과 하반기 회장단 회의가 열렸습니다. 올해로 34회를 맞이한 단문장학금은 지난 두 달여간의 선발과 재단이사회 심의를 거쳐 재학생 14명을 선발해 장학금을 수여했습니다.
꼭 성공하셔서 여러분들 후배에게 큰 돈이 문제가 아니라 작은 거라도 꼭 전해줌으로써 그 아름다움이, 그 선이 대대로, 단국인 대대로 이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오늘 이 감사함을 잊지 않고 학문적으로나 인격적으로나 더욱 성숙한 단국인이 되어서 후배들에게도 같은 희망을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총동창회 부회장이자 장학회 이사인 서원남 동문께서 후배 장학생들의 안정적인 면학 여건 조성을 위해 장학금 5천만 원을 쾌척하셨습니다. 서원남 동문은 지금까지 단문장학회를 통해 총 1억 원의 장학금을 기부하며 진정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몸소 실천하고 있습니다. 서원남 동무님, 감사합니다. 이어진 회장단 회의에서는 2025년도 동창회 제반 활동을 돌아보고 12월 4일에 서울 광진구 소재 워커힐 호텔에서 개최되는 동문 송년회 밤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심도 있는 논의가 있었습니다. 모교와 동문사회 발전을 위해 힘써주시는 회장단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모교 소식입니다. 10월 11일 토요일 천안 캠퍼스 의학관 강당에서 의과대학 12기 동문들이 졸업 20주년을 맞아 홈커밍데이를 가졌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김재일 단국대 병원장, 오좌섭 산학부 총장과 12기 동문 6명, 재학생들이 함께 참석해 자리를 빛냈는데요. 또한 의대 12기 동문들은 6,500만 원의 기금을 모아 모교에 전달해 의대 동문들의 아름다운 릴레이 기부가 올해도 이어졌습니다. 동문 동정입니다. 모교 치의학과를 38회로 졸업하고 네오바이오텍을 이끌고 있는 허영구 동문이 지난 9월 21일 러시아 모스크바에서 현지 치과 의사 400여 명을 대상으로 네오바이오테크 모스크 콩그레스 2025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네오바이오텍의 철학과 임상 활용 노하우, 제품 사용법 등을 공유하기 위해 마련된 행사로 예상 인원보다 2배 이상 많은 참가자가 몰리며 현지에서 높은 관심과 기대를 이끌었습니다. 동문 여러분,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요즘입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동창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